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어, 쇼챔피언 엠씨로 돌아온
딴!
콩 입니다.
민!
입니다. <laughs> 이건 새로운 인사법이에요.
어떻게 지냈어요?
저요? 어, 저 그냥 살았습니다.
그냥 살았다.
<laughs>
어, 그치, 원래 흘러가는 대로 살죠. 산하 씨는요?
저, 아, 저는 매주 수요일마다 아, 너무 허전해가지고 쇼챔피언이 없어서 아,
아,
음,
쇼챔피언 다시 하게 될 날을 기다리면서. 네.
이게 정답인가 봐요.
<laughs> 아니야.
그렇게 살았군요. 저도 뭐 미니처럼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서 저도 쇼챔피언을 다시 할 날을 고대하며 이렇게 지내왔습니다.
흘러가는 대로. 오! 흘러가는 대로.
근데 저희가 또 이렇게 어, 오랜만에 또 엠씨로 왔는데 또 스페셜하게 또 무대를 준비했잖아요.
네.
어떤 무대죠?
화이트라는 무대를 폴킴 선배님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.
강민 자고 있는데?
아니요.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
젤리피쉬 처음 가봤는데 어, 되게 좋았었어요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좋았었는데 저희가 이제 녹음 끝나고 안무를 해야 되는데 원래 그 연습을 하고 계시던 분이 계셨거든요. 그 베리베리 분들이 연습하고 계셨는데 저희가 혹시 그 뺏은 건 아니죠?
네. 아, 아니, 아,
아, 그 짐이 다 있더라고요.
빼, 아, 뺏은 건 아니고 그냥 저희 멤버들이 그냥 써야 된다고 해서 잠시 자리 비켜줬어요.
<laughs> 뺏은 거네.
뺏었네. <laughs>
아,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먼저 연습하고 계셨는데
그냥, 그냥 저희 멤버들도 잠시 시간이 나가지고 그냥 나와줬어요.
오.
다행이다. 아, 근데 또 무대도 오늘 예쁘게 꾸며주셨어요. 또 제작진 분들께서 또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.
아니, 저 텔레폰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?
공중전화 몰랐어요?
어. 네. <laughs>
예. 이제부터 네가 형해. 너가 동생하고.